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다들 지난 한 주 잘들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개체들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주홍화입니다. 이들은 캡 처리가 제대로 된 개체라 벌써 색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주홍화 하형도 좋고 색감도 에이 플러스라고 합니다. 이 번 복륜화입니다. 복륜화 꽃대가 아주 싱싱하게 달려 있습니다. 삼 번 호화복색입니다. 이래 호화복색 색깔이 정말 이렇게 벌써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호화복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개체는 캡 처리가 제대로 된 개체입니다. 캡 보공 세 개를 해서 캡을 제대로 딱 씌워서 발색시킨 개체입니다. 요 개체는 요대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사 번 호복륜입니다. 이래 호복륜에서 이래 금계, 금계식으로 발전하는 이런 개체입니다. 오 번 두화입니다. 무명두화로 오백 원짜리 동전만한 아주 큰 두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육 번 황복륜화 계백입니다. 이렇게 벌써 색깔이 나옵니다. 황복륜화가 양쪽 다 두 개 다. 작도 뭐 거의 최상작입니다. 칠 번 녹호입니다. 이래 녹호가 아주 이쁘게 녹호 최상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난초는 산제품을 제외하고는 분체 그대로 배송해 드립니다. 난석 하나 흐르지 않고 이렇게 데미지 없이 분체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분체 그대로. 아무래도 분을 틀고 수태에 감아서 이렇게 배송하는 과정에서 많은 문제점이 있어서 자연속 난원과 자연 난원에서는 정말 이렇게 분체 그대로 갑니다. 그 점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분체 유도로 가면은 데미지는 훨씬 더 줄어듭니다. 모든 난초는 구입과 동시에 이렇게 분체 그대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난석 하나 흐르지 않고 정말 꼼꼼하게 포장해서 다 보내드립니다.
정말 초심자분들도 구입하면은 물만 주면은 키울 수 있게끔 이렇게 분채 그대로 갑니다. 분채 그대로. 분 안에는 이래 마캄프 K도 이렇게 열 씨알에서 열네 알 정도 다 넣어놨습니다. 난석도 삼 호 난석 아주 새 것으로 다 식면서 이래 보내드립니다. 수태에 감아서 보내는 것보다는 이렇게 분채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분채 그대로 배송해 드립니다. 일 번 주홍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꽃대도 아주 싱싱하게 네 방이나 달렸습니다. 이 번 복륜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꽃대도 아주 싱싱하게 한 방 달렸습니다. 삼 번 호화복색 뿌리입니다. 여기채는 분을 틀기보다는 요렇게 이렇게 캡 처리가 제대로 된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이 임합니다. 이렇게 캡 세 개 그대로. 사 번 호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오 번 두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육 번 황복륜화 계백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꽃대의 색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좋고. 칠 번 녹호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꽃대가 아주 싱싱하게 한번 달려 있습니다. 일 번 주홍화입니다. 이렇게 주홍화 하영 색감 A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영도 좋고 색감도 아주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요 개체는 요 두 쪽은 조기 차광을 해서 색이 발현이 되는데 앞쪽은 이렇게 꽃대가 있는 줄도 모르고 방치해서 이렇게 녹이 벌써 차버렸습니다. 요 두 개는 정상적으로 주홍화로 필 것 같습니다. 아주 색감 좋습니다. 이렇게 벌써부터 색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십이월 달 넘었으면 더 짙게 이렇게 발색이 될 것 같습니다.
일월달까지는 캡 처리해서 아주 이쁜 주홍화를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 작도 뭐 아주 좋습니다. 잎끝 데미지도 별로 없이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맨 잎장이 이렇게 데미지 말고는 나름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촉수는 총 일곱 촉의 꽃대 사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캡 처리가 제대로 돼 주홍빛 색깔이 이래 들어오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이런 개체들도 정말 난석 하나 흐르지 않고 분체 그대로 배송해 드립니다. 아주 이쁜 주홍화를 볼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꽃대 내방입니다. 이 번 복륜화입니다. 이렇게 복륜화가 아주 이쁘게 동그랗게 싱싱하게 있어 남아 있습니다. 복륜 무늬 또한 기부까지 아주 선명하게 이렇게 발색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작도 좋고 촉수도 많습니다. 촉수는 총 다섯 촉에 꽃대 일경 또 신화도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잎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뭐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개체도 분을 털지 않고 분체 그대로 배송해 드립니다. 분체 그대로 보내면은 아무래도 난초 데미지는 많이 줄어듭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난석 하나 쏟지 않게 분체 그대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삼 번 호화복색입니다. 이렇게 호화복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개체도 제가 조기 차광 잘하고 캡 처리 잘해서 색발현이 이렇게 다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 개체는 요 거치망과 이래 보캡까지 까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꽃대 관리를 하면 됩니다. 수태에 싸서 이렇게. 그래야 다가올 봄이면 꽃대도 신장되고 이렇게 모든 게 좋습니다. 꽃대 색발현이 정말 이쁘게 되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아주 멋집니다. 다가올 봄이면 호화복색을 볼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촉수도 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촉수는 총 열 촉 이상입니다. 열 촉 이상의 꽃대 삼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뭐 너무나 건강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색발현이 너무나 멋지게 되고 있는 호화복색 개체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캡은 십이월 달이 넘어서서 벗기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사 번 호복륜입니다. 호복륜에서 이렇게 금계, 금계노크로 이렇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멋지게. 요 무늬도 이쁘고, 요것도 무늬 발색이 너무나 멋지고 이쁩니다. 전진촉으로 이렇게 앞, 아래, 화려하게 발전되고 있습니다. 금계산반이라고 해도 될 만큼 아주 이쁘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다섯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앞으로 발전이 더더욱 기대되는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진촉으로 무늬가 아주 이렇게 특이하게 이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오 번 두화입니다. 이 폭이 거의 영 점 구에서 일 센티미터가 다 되는 광엽에 꽃은 오백 원짜리 동전만한 크기의 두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두화가 확인된 개체고 내년에는 꽃대 정말 서너 방 넘게 달 수 있는 작입니다. 두화 최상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촉수는 총 여덟 촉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의 이 개체도 뭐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내년 봄에는 꽃대 네다섯 방 잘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육 번 황복륜화 계백입니다. 계백 정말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잎폭이 거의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까지 나오는 개체입니다. 무엇보다도 꽃대가 색깔이 벌써 들어오고 있습니다. 노랗게 요렇게 노랗게 들어오고 여기도 요렇게 노랗게 들어옵니다. 색발현이 꽃대 색깔이 벌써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작도 좋고 꽃대도 두 방, 다가올 봄이면 황복륜화 꽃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계백 최상작입니다. 촉수는 총 다섯 촉의 꽃대 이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점 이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뭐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칠 번 녹호입니다. 이렇게 녹호가 잎장마다 아주 이쁘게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작도 뭐 이렇게 거의 뭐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꽃대도 한 방 달려 있습니다. 꽃에서, 꽃에서 이렇게 호화가 걸릴 확률도 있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개체들. 아주 이쁜 꽃도 기대되는 품종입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뭐가 작도 좋고. 촉수는 총 네 촉의 꽃대 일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요런 개체들도 분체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난석 하나 흐르지 않고 초심자분들도 얼마든지 키울 수 있게끔 이래 분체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